제가 시켰습니다.
아, 네, 엄마가 송편 만들어 보니까 어때요? 부끄러워. 항상 맛있는 음식을 알려주시고 어르신들의 건강을 위해서 항상 고민하시는 양마더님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 양마더님, 네, <laughs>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
네, 저는 강서구자원봉사센터 유성숙 사무국장입니다. 반갑습니다. 추석하면 제일 생각나는 게 네, 보름달.
보름달. 그 다음에 송편.
그리고 네, 송편.
네.
네, 저희는 이번에 송편을 준비했어요.
네.
그리고 이제 명절 앞이다 보니 더 많은 봉사자님들이 오늘 참여해 주셨습니다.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 네.
감사합니다. 하얀 쌀가루. 그 다음에 요거는 쌀가루를 갈면서 단호박을 좀 넣었어요.
네.
7, 80도 되는 그 정도의 물 온도를 가지고 오늘 익반죽을 할 거예요.
네. 네. 물은 종이컵 2컵 정도만 있으면 됩니다.
네, 정도만 있으면 돼. 고루 이제 좀 풀어준다는 느낌으로 하나, 둘. 뜨거우니까 조금 있다가 한번 이렇게 슬쩍 가루가 뭉칠 수 있도록 이렇게 저어줍니다.
네, 네, 네. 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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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래서
반죽은 물 양이 중요하기 때문에 물을 너무 많이 넣어버리면 안 되니까 조금씩 조금씩 넣어가면서 상태를 보면서 하셔야 될 것 같아요.
네. 그래서 네. 절대 한꺼번에 많이 부으면 절대 안 돼요.
네. 반죽을 했는데 뚝뚝 반으로 끊어지면 물을 조금 더 하셔야 된답니다.
약간 이거 조금 되다 할 정도 맞죠?
네, 네, 네. 성훈이는 몇 학년이에요?
중학교 1학년입니다.
<laughs> 4학년.
4학년이에요.
어떻게 참여하게 됐어요, 성훈이?
아, 저희 회사에서 부산교통공사거든요.
아,
예, 뭐,
그러면 성훈이하고 지훈이는 엄마가 하자고 해서 한 거예요?
맞네. 잠시만 떼고 할게요.
제가 시켰습니다.
아, 네, 엄마가 <laughs> 시킨 거예요.
<laughs>
근데 하니까 재밌죠? 반죽해보니까. 네, 아직 중학생이라서 부끄러워요.
네.
<laughs> 네. 앞으로도 많이 참여해주세요, 성훈이, 지훈이.
그래서
네.
요 지금 제가 반죽 한번 만져보세요.
네.
질감이 바라지라고 쫀득쫀득하게 그냥 네, 거든요.
네, 네. 네, 네. 쫀득쫀득한 느낌. 네, 네.
그래서 이제 요렇게 넣을게요. 그래서 조금 숙성시킨다는 느낌.
네. 아이고, 예준열 봉사자님은 단호박까지 다 하셨네요.
맞죠?
<laughs> 그래서 혹 단호박 또 이 방식이 똑같으니까요.
잘했네요. 노란 거 반죽 해볼까요? 근데 물은 좀 적게 먹어요.
진행하셔도 됩니다. 혹시 흰색 반죽 다 하신 분은 이렇게 손 한 번만 오 해주시겠어요?
아, 오케이. 네.
좀 전에 흰 가루보다는 조금 넣었는데 두 번 넣었는데도 많이 뭉치지죠.
네. 네.
많이 치대야 맛이 좋아요. 촉촉할 거예요.
네. 조금 더 촉촉한 것 같아요, 아까보다. 태양이 너무 지금. <laughs> 네, 네, 너무.
신났어요. 손 보니까 신났.
태양이 안녕? 안녕하세요. <laughs> 태양이 몇 살이에요? 몇 살?
말해도 돼.
송편 만들어 보니까 어때요? 부끄러워.
부끄러워.
딱 눈 보니까 장난기 엄청 많은 친구인데 지금 좀 부끄러운 것 같아요.
맞아요. 부끄러운 것 같아요.
네.
맞아요.
눈이 너무 귀여워요. 반달 모양으로.
아, 맞아요.
태양이 끝까지 열심히 해주세요. 봉사이즈는 어느 정도 진행됐을까요?
아, 예, 저희는 지금 반죽하고 속에 넣고 이제 만들고 있습니다.
네.
아, 만들고 있대요. 우리가 늦었어요.
아, 그래요? 아.
<laughs> 기다려주다가 늦었어요.
봉사이즈 혹시 어떤 봉사단인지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?
라는 직장인 봉사단체고요. 취미 활동으로 봉사를 하고 있는 사람들이 모인 곳입니다. 이지만은 전국적으로 할 수 있는 목표로 삼고 가고 있습니다.
전국적으로 네, 나간다는 꿈을 가지고 혹시 어떠세요?
네, 맞아요.
해보니까?
쉽다고 생각했는데 <laughs> 생각해보니까 너무 어려워가지고 도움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.
아마 반죽이 제일 어려울 거예요.
맞아요. 네, 아마 반죽이 좀 어려웠을 것 같아요.
아, 네네.
네, 앞으로도 많이 참여 부탁드릴게요.
네, 감사합니다.
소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?
네. 여기 지금 아몬드에 호두 간 거, 그걸 가지고 믹서기에 갈았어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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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조금씩 설탕, 황설탕 하나를 넣을게요. 그리고 이제 요거는 깻가루랑 통깨를 섞었어요. 설탕을 3분의 한 2 정도만 넣어볼게요.
네, 네,
편을 빚을 건데요. 우리가 반달만 이렇게 소를 넣으려면 둥글게 이렇게 타원형으로 이렇게 만든답니까? 색감 모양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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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예, 그렇게 해서 소를 이제 넣을 거예요.
아, 조금 이렇게 반달 모양을 하면 좋지만 이렇게 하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. 이렇게 하면 이렇게 네, 주먹으로 지는, 네, 살짝 지는 모양 이렇게 해주셔도 됩니다.
약간 동글, 주먹으로 약간 쥐는, 예, 예. 네.
네. 근데 문영미 봉사자님 저 그룹은 지금 신나신 것 같습니다. 아, 국제신도시 부녀연합회 분들이 같이 지금 하시는 거네요.
아,
근데 배경은 뭔가 어디 하우스 안에서 지금 하고 계신 것 같은데 아지트가 아닐까, 저분들의 저기가.
<laughs>
지금 심종택 봉사자님 댁도 엄청 열심히 하고 계세요.
맞죠?
붙지 않게, 서로가 붙지 않게요.
아, 네네.
불을 약간 올렸어요. 네, 요거 1분만에 참기름을 한 방울 넣을게요.
짠! 어떻게 됐나요? 손가락 갖고 한번 이렇게 솔렸는데 쌀 가루가 하나도 안 묻죠? 이러면 익은 거예요. 네.
어르신들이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아요.
네, 수고하셨습니다. 송편입니다. 자, 송편입니다. 냉동이에요, 지금. 송편입니다. 저희가 다 사주세요. 도발레 송편입니다. 네, 요거는 송편입니다. 네, 송편입니다. 송편입니다. 송편입니다.
잘 먹겠습니다.
네.
추석 잘 보내십시오.
아, 네, 감사합니다. 자, 요거는 송편입니다. 내일도.